안녕하세요. 서울게임아카데미 진형엽 강사입니다. 앞으로 저와 함께할 강의는 캐주얼 캐릭터 강의입니다. 캐주얼 캐릭터 강의는 캐주얼 캐릭터를 어떻게 그려나가고 캐주얼 캐릭터의 인체 및 디자인, 색감 등을 어떻게 진행시킬 건지에 대한 다양한 내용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이 강의를 다 청취하시면 포트폴리오 작업 및 캐주얼 캐릭터를 그리는 데 있어서 한층 더 발전된 모습으로 거듭나실 겁니다. 자, 그럼 오늘 강의는 캐주얼 캐릭터 인체 그리기입니다. 어, 오늘 캐릭터는 여자 캐릭터를 먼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자 캐릭터. 어, 앞으로 삼십 강에서 남자, 여자, 이종족을 진행을 할 건데요. 어, 오늘은 첫 번째 시간으로 여자 캐릭터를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캐주얼 캐릭터는 다양한 느낌이 존재하는데 기본적으로 SD 캐릭터라고 하죠. SD 캐릭터의 어원은 슈퍼 데포르메, 아, 팔등신의 가장 기준이 되는 팔등신 캐릭터를 작게 데포르메 시키는, 변형하는, 어, 과장을 시키고 좀 더, 어, 아기자기하게 만들어주는 거를 슈퍼 데포르메라고 보통 명칭을 칭합니다. 그래서 슈퍼 데포르메 SD 캐릭터라고 진행을 합니다. 보통 SD 캐릭터에서는 어, 삼 등신에서 오 등신, 육 등신까지 진행을 하는데, 어, 저희가 오늘 할 거는 오 등신 정도의 어, 캐주얼 캐릭터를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첫 번째로 캐, 캐릭터를 진행하기 위해서는, 어, 많은 자료들을 검색을 하고 많은, 음, 인체나 그런 것들을 검색하고 해서 자신한테 맞는 포즈를 먼저 그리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그 가장 중요한 거는 인체 부분도 중요하긴 하지만은 포즈 자체와 그다음에 디자인 부분들도 상당히 중요하게 생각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일단 오늘 첫 시간으로는 인체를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본 인체는, 어, 최소 세 개에서 다섯 개 정도를 그리시면은 가장 베스트입니다. 어, 왜냐면은 회사에서 디자인을 보여줄 때는 뭐 많게는 스무 개, 서른 개, 많게는 뭐 삼, 사십 개씩 이상씩 보여주긴 해요. 근데 여기서는 삼, 사십 개를 그릴 수 없으니까 세 개에서 다섯 개 정도를 그릴 건데, 어, 저는 세 개를 그릴 겁니다. 일단 가장 기본적인 인체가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인체를 먼저 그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스케치이기 때문에 어, 인체는 어, 오 등신 정도 크게 맞춰서 어, 세 개, 세 개를 그리는데 포즈 자체는 상당히 좀 더 다양한 느낌으로 그려주는 게 좀 좋긴 한데, 일단 저희 포트폴리오를 기준점으로 좀 말씀을 드리면은 너무 격한 포즈라든가 어, 디자인이 보이지 않는 포즈는 상당히 좋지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 좀 노멀한 포즈로 좀 그려 나가시는 게 가장 좀 베스트예요. 어. 자, 일단 얼굴을 먼저 살짝 잡아주고 목을 살짝 그려주고, 자, 역회이기 때문에 자, 라인감을 좀 살게 인체를 자, 그려줍니다. 자, 약간 좀 짝다리 짚고 있는 듯한 느낌으로 그려주면은 좋겠죠. 이렇게 해서 다리가 안쪽으로 살짝, 자, 몸에 쇄골을 중심으로 해서 중심선을 봤을 때, 자, 이게 중심선이에요. 쇄골을 기점으로, 그러니까 기준점을 어디로 삼냐에 좀 문제가 있긴 한데, 기준점은 쇄골, 뼈 중심을 기준점으로 삼아서 어, 그러면 쭉 거 내려보면, 내려보면은 다리가 안쪽으로 좀 더 들어오죠. 자, 그러면 이쪽 다리가 안쪽으로 들어왔으면은 당연히 이쪽 다리는 바깥으로 좀 더 빠지겠죠. 자, 그리고 역해 자체는 기본적으로 힐을 신고 있는 느낌으로 그려주시면은 좀 좋습니다. 자, 좀 그리고 팔 위치 이렇게 해서 잡아주고, 자, 근데 지금 보면은 오등신을 좀 넘어가죠. 예, 지금 보면은 자, 어, 캐주얼 캐릭터의 가장 기본은 어, 등신대가 이제 오등신인데 얼굴이에요, 얼굴. 등신대를 어떻게 나누냐가 있는데 얼굴을 로 기준점을 삼아서 나눠주시면 돼요. 얼굴 크기가 너무 작죠? 지금 제가 처음 잡았을 때. 그래서 얼굴 크기를 좀 더 키워줄 거예요. 얼굴 크기를 이렇게 좀 더 키워서 목이 좀 짧아, 짧아지죠? 그럼 살짝 좀 올려주고, 자, 이렇게 해서 기본 인체를 세팅을 한번 살짝 하나 해줘, 해줬습니다. 자, 근데 뭐 오등신이 육등신이 잘 모르겠다 자신이, 그러면은 가장 간단한 방법으로, 가장 간단한 방법이 얼굴을 기준으로 삼아서 이렇게 선을 그어요. 그리고 컨트롤 J 복사해서 내리고, 그래서 이제 등신대를 파악을 해보는 거죠. 얼굴 기준점이니까요. 컨트롤 J 누르면은 복사가 되죠. 자, 이렇게 해서 하나, 두 개, 세 개, 네 개 들어갔죠. 컨트롤 J 그래서 하면은 자, 일, 이, 삼, 사, 오 등신인데 약간 좀 크게 가 됐죠? 자, 그럼 여기에서 이제 지금 보면은 어, 하체가 좀 살짝 긴 편이죠. 그러면은 이게 체크를 하는 거예요. 하체가 살짝 긴 편이니까 하체를 살짝 잡아서 잡아서 살짝 줄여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살짝, 아까 살짝, 그죠? 살짝 줄여주시면은 돼요. 살짝 줄여주시면은, 자, 아까 그랬던 기준점을 다시 한번 좀 내려볼게요. 자, 그러면은 어, 잘못 줄였네요. 좀 더 줄여보도록 할게요. 자, 얘를 기준점으로 삼아서 어, 좀 더 줄여, 줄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체를 좀 더 줄여줘야 될 것 같아요. 컨트롤 R 해서 기준점은 위쪽으로 잡아주시고 쭉 해서 한 이 정도쯤 줄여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옆으로, 옆으로 약간 좀 커지죠? 살짝 이렇게 줄여서 그러면은 일, 이, 삼, 사, 오 등신 정도가 딱 나오겠죠? 자, 얘를 기준점으로 삼아서 첫 번째 포즈. 자, 뭐 디테일하게 그릴 필요는 없어요. 지금 상태에서 디테일하게 그릴 필요는 없기 때문에 일단 하나 여기 옆에다 이렇게 세워주고요. 첫 번째 포즈, 일 번 포즈. 자, 레이어 하나 또 만드시고 이 번 포즈로 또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까 말했듯이 너무 격한 포즈라던가 너무 다이나믹한 포즈는 어, 포트폴리오 작성하는 데 있어서 상당히 좋지가 않아요. 우리는 디자인을 연습하고 연구하고 포즈도 고민하고 해야 되고 잘 보여야 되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잘 생각해서 포즈를 정하시는 게 좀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포즈가 생각이 나지 않는다면은 기존에 있는 다른 자료들이라던가 다른 그림들을 활용해서 보시면은 좀 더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하나 또 그려보도록 하죠. 살짝 사십오 도로 돌아간 느낌의 캐릭터를 그려보도록 할게요.
자, 이것도 아까 캐릭터 얼추 맞게 아까 그 기준치 잡아놓은 거 있죠? 자, 그럼 이제 머리가 살짝 좀 작죠? 머리를 좀 더 크게 해서 이렇게 그려줍니다. 이렇게 해서 눈 위치 이렇게 잡아주고요. 자, 그 다음에 하나 더 그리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포즈는 살짝 다리를 살짝 꼬고 있는 듯한 느낌으로 자, 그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세 개의 포즈가 어느 정도 완성이 되었죠. 자, 세 개의 포즈가 완성이 되었으면은, 자, 얘를 이 세 개를 가지고서 어느 정도 이제 살짝 디테일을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캐릭터 놓고, 기본 밑작업만 해놓은 거기 때문에, 러프한 그냥 기본 밑작업만 해놓은 거기 때문에 어, 정확한 위, 이제 가슴이라던가 목의 위치라던가 얼굴이라던가 손, 다리 위치, 무릎이나 이런 것들을 좀 더 디테일하게 좀 더 잡아주는 거예요. 정리 정도를 좀 해주는 거죠. 레이어를 하나 또 만들어서, 그러면 그 밑에 거 레이어는 살짝 불투명도를 좀 더 낮추고 그 위에 레이어를 잡아, 레이어 하나 생성한 다음에 얘를 기준점으로 해서 눈 위치 이렇게 잡아주시고, 자, 목 위치 잡아주시고 살짝 목이 좀 짧은 듯한 느낌이 들어서 어, 그려가면서 어느 정도 수정을 하시면 돼요. 위치가 좀 잘 맞는 부분들에 대해서는. 그래서 쇄골, 쇄골도 이렇게 잡아주시고 승모근 잡아주시고 그다음에 가슴 잡아주시고 허리, 여성미를 좀 강조해주기 위해서 골반을 살짝 좀 크게 그립니다. 원래 그 사람 골반 자체는 여기 골반뼈 장골이 이렇게 있고 여기 살짝 들어갔다가 나와서 이런 식으로 들어가주는 다 느낌이거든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런 식으로 들어가줘야 되는데 어, 캐주얼 캐릭터를 그런 식으로 그리면은 음, 안 예쁘겠죠. 캐주얼은 데포르메라고 해서 슈퍼 데포르메라고 해서 생략과 과장, 과장을 해주는 거기 때문에 좀 더 과장해서 그냥 이렇게 둥그렇게 예쁜 느낌으로 라인감을 살려서 잡아주고 대신 이제 골반 이렇게 표현해주고요. 자, 허벅지 살짝 잡아서 무릎 위치 잡아주고 다리도 이렇게 잡아주시고 기본 인체를 어느 정도 좀 이쁘게 좀 잘 잡아주셔야 나중에 캐릭터를 여기에다가 디자인을 하셔도 예쁘게 나와요. 그리고 팔 삼각근 잡아주시고 상완근, 상완골 쪽 잡아주고 자, 틀린 부분들에 대해서는 지워가면서 진행을 합니다. 자, 팔 이렇게 잡아주시고, 그 다음에 레이어 하나 만들어서 간단하게 무기를 어떤 식으로 들, 들지 이렇게 무기 위치 살짝 잡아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밑에 우리 레이어를 맨 밑에 있는 그 러프 스케치 레이어는 꺼버립니다. 자, 꺼버리면은 자, 이제 좀 더 깔끔한 느낌의 어, 캐릭터가 좀 잡혔죠. 자, 이제 여기서 이제 또 세부 수정을 좀 더 들어가도록 할게요. 자, 일단은 가슴 위치가 살짝 좀 올라갔기 때문에 가슴 위치를 살짝 수정을 진행을 하면서 수정을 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살짝 이렇게 좀 내려주고, 이쪽 가슴이 너무 크죠? 화면상에 보이는 오른쪽 가슴이 너무 크죠? 자, 이런 부분들을 좀 더 수정을 진행을 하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쭉 내려와서 그 다음에 이제 목, 가슴 타고 내려와서 여기 배꼽 이 위치가 이렇게 되겠죠? 자, 배꼽 잡아주고 여기 허리 라인, 그 다음에 갈비뼈 잡아주고, 자, 이렇게 이제 아직 머리카락을 그리지 않았는데 일단은 머리카락은 좀 나중에 그릴 거예요. 틀린 부분들은 좀 더, 왜냐면은 어, 머리카락 때문에 그림을 그릴 때 약간 좀 방해를 받을 수가 있어요. 디자인을 할 때 좀 많이 방해를 받을 수 있기 때문에 머리카락은 좀 살짝 좀 나중에 좀 그리도록 하겠습니다. 얼굴 이렇게 그려주고, 자, 그 다음에 이제 한 가지 좀 더 중요한 게 있는데, 자, 어, 같은 그 모습으로만 계속 보면은 어, 어디가 틀린지를 어, 찾을 수가 없어요. 어디가 틀린지고 어디가 잘못됐는지를 찾을 수가 없기 때문에 어, 항상 반전을 해서 눈을 좀 풀어주셔야 돼요. 그러니까 사람이라는 게 음, 같은 것을 계속 보고 있으면은 그게 믿다고, 맞다고 믿어요.
맞다고 믿으면은 그냥 그 상태로 넘어가 버리면, 넘어가 버리면, 넘어가 버리면은 다음 과정에서 이게 틀린 건지 맞는 건지 몰라요. 그러니까 지금 한 개만 그리고 끝낼 게 아니라 이거 그리고 다른 것도 막 여러 가지 그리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분을 간과하고 계속 넘어가면은 결론적으로 그게 쌓여서 그림이 발전하는 속도가 자꾸 더뎌지겠죠. 그래서 항상 어, 저는 반전키를 단축키로 사용하는데 아, 어디 있냐면은 이미지에서 이미지 로테이션에서 canvas horizontal로 어, 반전을 하시면 돼요. 저 같은 경우는 에프 일 번으로 저는 지정을 해놨어요. 아, horizontal에 네, 에프 일 번으로 지정을 해놔서 에프 일 번으로 저는 이렇게 수시로 반전을 진행을 합니다. 아마 제가 그림 그리는 사이에 자꾸 그림이 이렇게 뒤집혔다 왔다 갔다 계속 할 거예요. 왜 그러냐면은 항상 이렇게 눈을 풀어줘서 틀린 부분이 있는지 없는지를 체크하는 거기 때문에 그 부분은 학생분들 여러분들도 꼭 잘 하시면 좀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기본 인체가 나왔기 때문에 자, 기본 인체는 이제 어느 정도 다 나왔죠. 자, 여기에서 이제 얼굴의 느낌을 이제 좀 더 찾아보도록 할게요. 자, 눈, 얼굴은 좀 중요하기 때문에 다른 것보다 좀 더 시간을 좀 더 많이 투자를 하셔야 돼요. 시간을 많이 투자를 해서 이쁜 얼굴을 뽑기 위해서 정말 많은 노력을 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그려 나가면서, 그러니까 그림의 방법이 여러 가지가 좀 존재하긴 하는데, 저 같은 경우는 원래 이렇게 기본 스케치를 하고 얼굴의 느낌을 바로 여기서 찾는 게 아니라 채색을 진행을 하면서 원래 얼굴의 느낌을 찾아서 진행을 해요. 근데 학생분들은 그게 안 되기 때문에 스케치에서 되도록이면 마무리를 하세요. 스케치에서 어느 정도 좀 마무리를 해줘야 나중에 여러분이 채색을 진행함에 있어서 인체를 신경 쓰지 않고 디자인과 디자인의 채색만 신경 쓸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어, 생각을 해보시면은 여러 가지를 신경 쓰다 보면은 중요한 부분을 자꾸 놓치게 돼요. 그래서 하나에만 집중할 수 있게, 디자인이면 디자인만 집중하고 인체면 인체만 집중하고 얼굴이면 얼굴만 집중할 수 있게. 그래서 되도록이면은 스케치 단계에서 어느 정도 느낌을 뽑아주시는 게 좋, 좋습니다. 그러니까 백으로 놓고 봤을 때 백 퍼센트를 다 뽑을 필요는 없어요. 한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 정도만 뽑으시면은 됩니다. 나머지 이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는 어, 채색을 진행하고 디자인을 진행하는 과정에서 조금씩 조금씩 변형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유도리 정도는 좀 생각하시면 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 텍스처 눈, 코, 입을 다시 좀 설정을 좀 할게요. 너무 좀 못생겼죠? 아, 처음에는 뭐 이렇게 예쁘고 잘생기게 처음부터 스케치를 할 필요는 없고, 지금 이제 지금 상태에서 그런 부분들을 좀 이렇게 찾아주시면 좀 더 돼요.
그래서 눈, 자, 캐주얼 캐릭터의 얼굴은 기본적으로 실제 어린아이를 기반으로 만들어졌다고 보시면 돼요. 왜 그, 어, 어린아이 같은 경우는 눈이 크다고 많이 얘기 들으셨죠? 들어보셨을 거예요. 눈이 크고 볼이 많이 튀어나와 있고 눈과 눈 사이가 멀다. 실제, 어, 그렇게 돼 있어요. 어, 제가 이걸 어떻게 하냐면은, 제가 지금, 어, 아이를 키우고 있는데, 어, 태어난 지 얼마 되지 않았어요. 어, 지금 그 아이를 유심히 바라보고 있으면은 상당히 볼이 빵빵하고, 그 다음에 눈과 눈 사이가 살짝 멀어요. 그리고 눈이 큽니다. 살짝 살짝 커가지고, 어, 좀 더 그, 어, 어린애의 느낌을 좀 많이, 어, 공부하고 있어요. 그래서 캐주얼 캐릭터 그릴 때는 뭐 기존에 있는 자료들을 많이 참고하는 건 좋긴 하지만 실제 어린이의 모습을 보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사진도 그렇고, 사진도 좋고요. 실제 어린이의 모습을 보는 게, 어, 좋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거기에서 이제 오는 이제 실제 귀여움이라던가 그런 것들을 좀 참고해서 그려도 나쁘지 않죠. 그래서 네, 이제 수업으로 돌아서 두상을 이렇게 해서 그려주고, 자, 그럼 디즈, 가장 또 좋은 그 참고 자료가 또 디즈니 캐릭터겠죠. 디즈니 캐릭터. 디즈니 캐릭터 같은 경우도 어, 어린이들, 그러니까 아기자기 어린이들을 상대로 좀, 어, 캐릭터를 만들기 때문에 그런 분들은 상당히 좀 참고가 좀 많이 돼요. 그래서 자, 이게 선생님 자 보셨죠 방금? 예, 수시로 반전을 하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캐릭터를 좀 그려 나가도록 합시다. 눈이 좀 더 커도 괜찮을 것 같아요. 자, 잘라가지고 transform해서 살짝 키워주고, 이쪽도 살짝 해서 키워주고, 그 다음에 입 같은 경우는 살짝 좀 작게 그려도 괜찮죠. 어, 약간 좀 많이 좀 돌아간 듯한 느낌이 좀 들어서, 자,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해서 수정을 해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볼도 약간 좀 제가 좀 너무 좀 뾰족하게 그렸는데 살짝 좀 동글동글한 느낌으로 다시 잡아주고, 그 다음에 턱, 이렇게 여기 살짝 튀어나온 턱 잡아주시고, 자, 그럼 이제 이렇게 그리면 이제 목이 어 약간 좀 바깥으로 빠졌죠. 얼굴이 빠진 거죠. 목이 빠진 게 아니라 얼굴이 빠졌죠. 이렇게 살짝 좀 옮겨주시고, 자, 얼굴은 어 얼굴은 약간 좀 어린 느낌인데 몸은 약간 좀 성인 느낌의 좀 그런 느낌이 나죠. 요즘 이제 상업성에 대한 얘기인데, 상업성 캐릭터들은 어 요즘에 뭐 그렇죠. 얼굴 자체는 상당히 어리게 그리지만은 몸매 자체는 약간 성인에 좀 더 비슷한 느낌이 좀 더 나게 어, 들어갈 때 들어가고 나올 때 나오고 하는 그런 식의 느낌으로 그려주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그리고 나서 다음에 여기다가 머리카락을 이렇게 해서 살짝 그려주면은 좀 더 좋겠죠. 저는 검은 캐릭터를 좀 그리고 싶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그려주면은 좋을 것 같아요. 머리가 살짝 좀 날리게 해서 포즈를 좀 그려주면 좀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첫 번째 캐릭터를 이런 식으로 좀 완성을 했죠. 진행을 했죠. 자, 여러분들도 자, 이렇게 놓고, 자, 두 번째 캐릭터, 세 번째 캐릭터를 잡아서 여기에 맞춰서 자, 진행하는 거 보셨죠? 레이어를 만들어 가지고 하시는 느낌으로 하면은 좀 더 작업을 진행하는 데 있어서 좀 더 수월하게 나타날 겁니다. 수월하게 진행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캐주얼 캐릭터 할 때 어, 기본 중심점이 되는 거는 얼굴 크기, 얼굴 크기이기 때문에 얼굴 크기를 잘 맞춰, 맞추시고 어, 굳이 처음부터 디테일하게 그릴 필요 없다라는 거 보시면 알겠지만은 러프하게 그래서 나가면서 하나씩 레이어 쌓아가면서 정리해서 들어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캐주얼 캐릭터의 기본 인체 그리기를 진행했습니다. 내일 강의는 기본 캐릭터에다 디자인을 그리는 수업을 진행하기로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